여기 앉아, 너가.
그래. 음. 응. 아, 못 쳐다보겠다.
음.
응.
가서 고를까?
어, 그래야지.
잘 안 보이지?
잘 안 보이는 것 같지.
라떼 위에 헤이즐 생크림 올라가고요.
아,
난데르는 라떼에 코코넛 시럽 들어가.
아, 그럼 루시아.
같은 걸로 주세요.
응. 어, 그럼 원래는 약간 단 걸 좋아해?
나 카페 가면 무조건 긴 거 시켜. 이름 긴 거 있지.
아, 어, 내가 그 얘기 하지 않았어?
막 했었어. 근데 나도 그랬었는데 그때는 일부러 얘기를 안 했던 게
그치? 아, 충격. <laughs> 너무 충격적이야.
그때 밀어내고 있는 아
아, 나 소름 끼쳐.
커피 커피 마시는 사람이 멋있어 보여서 많이 마시다 보면 괜찮다고 하길래 마셔보려고 했는데 아직도 입맛이 안 길들여지더라.
응. 어, 진짜 신기하다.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, 당연히.
아, 근데 제일 좋아하는 건 스타벅스 때 두유 바꿔가지고 먹는 거하고 요즘에는 그러니까 컵 고소해.
응. 응. 어, 왜 두유로 바꿔? 나도 맨날 두유로 바꿔 먹거든.
굉장히 고소해. 어?
<laughs> 나도 맨날 두유로 바꿔 먹거든.
아, 진짜?
어,
그걸 알아?
나 지금 소름 끼쳐. 진짜 희한하다. 한식이랑 양식 중엔 한식이라고 해.
좋아하는 건 한식.
어, 조금 굳이 따지자면 한식?
넌
반숙, 완숙?
반숙. 만숙이지.
아니, 반숙.
아, 진짜? 음.
정말 희한하게 비슷한 점이 많더라고요. 어. 그러니까 그게 저는 좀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
처음엔 진짜 안 맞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취향 부분이 상당히 저와 닮아 있어서 나 진짜 솔직히
응, 응,
아이 무슨 이런 데서 인연을 찾아 이런 생각으로 왔어.
응, 응,
근데 그래 혹시나 해보자.
응,
근데 심정이 많이 동요가 되니까
응.
이렇게 하니까 초조해 보이지 뭔가.
<laughs> 어, 좀 그래. <laughs> 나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. 어디까지 종이를 접을 것인가.
아, 여기까지야.
여기까지야? 어. 있잖아. 미스터 오랑도 처음 만나서 데이트를 할 때는, 그때는 그냥 좀 덜 친했지.
음.
이제 계속 만나는 횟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되게 친해지고 이게 그렇더라고.
음.
그래서 우리도 두 번째, 세 번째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? 좀 그랬어. 아, 모르겠다.
아니
응.
처음에는 되게 편하게 다 쳐다보고 눈 마주치고 이게 있는데 이제 잘 못 쳐다보겠어.
응, 응, 응. 근데 얼굴이 빨개?
아, 이제 잘 못 쳐다보겠어. 이상해.
근데 진짜 여기 엄청 빨개졌어.
그냥 내가 왜 이러지? 왜 끌려버리지? 왜 이 사람한테 끌리지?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가지고 처음엔 분명히 안 끌렸단 말이에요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끌리는 게 신기했어요. 스스로가. 살면서 없었던 경험이었어요.
근데 연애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근처에 있는 사람이랑 안 하고 롱디.
나 사실 처음에 인터뷰할 때 아, 전 롱디 싫어요.
나도 그랬어. 나 롱디 진짜 싫어해.
나 롱디 너무 싫어.
할 수 있을 것 같아? 실제로 만약에 뭔가 우리가 진짜로 조금 잘 돼서 만남을 이어가게 된다면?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? 나는 아마추어
이사해야지, 이사해야지. 이사해야지, 이사해야지. 이사해야 돼. 이사해야 돼.
서울로? 이사를 한다고?
올라가야지.
직장이 거기에 있는데?
그만두더라도 올라가야지.
와, 그렇다고? 음.
할 거 많아. 다른 거 하면 돼.
Life is a stranger change.